반갑습니다. 스마트시티 학과 교수 이성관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우리 국립군산대학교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헬스학과의 책임 교수인 김석호라고 합니다. 바이오헬스와 관련되어 있는 산업계의 지식들을 학생들한테 물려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국립군산대학교 스마트 오션 모빌리티 공학과의 노재규 교수입니다. 현재 인공지능을 융합하여 오션 모빌리티의 다양한 시스템들을 연구 개발하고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는 공간이 어디일까요? 도시입니다. 도시. 우리가 살 곳 똑똑하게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내가 자연과학, 생명과학, 그리고 바이오헬스라고 하는 산업계와 관련되어 있는 지식에 궁금증이 있고 발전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다. 그런 모습을 내가 사실은 가지고 있었다.
선박이 없으면 세계 경제는 일순간에 멈춥니다. 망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계속 만들어야 합니다.
흔히들 백 세 시대라고 하죠. 학과 선택은 여러분의 향후 팔십 년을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바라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만들어갈 거고요. 그게 정말로 나를 찾는 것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나 자신의 모습을 내가 제일 모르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큰 손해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에서 많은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학 학과는 아무렇게나 선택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를 선택하십시오.